Do you know we're in a world? In only one of a billion worlds, and a cause that no one has ever really said. Said the nerd to the pretty girl.
오케이, 끝!
Skipped a beat as she flipped a curl, and maybe I am dreaming.
Finish!
I am already dead.
Happy New Year! Merry Christmas! <laughs> 오케이.
ავირეკე.
Here's a phrase she replied, I will need you to answer.
짐 좀 봐. 밥이 없어.
이게 짐이 너무 많으니까 아저씨가 당황했어. 지금
아, 더워.
자기 자리가 짐으로 다 찼어. 이렇게 옆자리 한 좌석은 꽉 찼고 트렁크도 꽉 찼고.
아.
우리 거 두고 갔어.
뭐야, 저기.
큰일 날 뻔했어. 야, 어?
შენია?
여기 있어, 여기.
아, 여기.
여기 있어, 여기.
მადლობა. 아, 오케이, მადლობა. 아, 자기 그걸 놓고 갈 뻔했어.
이게 뭔데?
저거 야채들 하고 또 놓고 가는 거 없겠지?
아. 카메라 챙겼지?
어.
ო, გადაგვიგე.
예.
გადაგარე.
Bye.
აი.
예.
ბაი.
<laughs> 예.
ავედით.
Thank you, მადლობა.
კარგად.
아끼 bye bye. 간다.
아이고야, 뭐 털모자도 더워가지고 못 쓰겠다.
아이고.
더워. 이제 드디어 스키 시즌 시작인데 어때요?
아직 너무 더워서 모르겠어. 와, 눈 진짜 많이 내려온데? 설레?
두근두근 두근두근.
In Gudauri big snow, Tbilisi no snow.
<laughs>
<laughs> Interesting weather.
예.
한 몇 주 전까지만 해도 하나도 안 내렸었는데 다 쌓였네.
대박.
대박.
아저씨 트빌리시에서 오셔서 지금 snow tire가 아닌데 어쩌지?
그러게. 집은 근데 저기야, 다 왔어.
어, 다 왔어. 어, be careful.
오케이?
오케이?
어이, 집중.
어. 이렇게 해서 올라가면 되는.
응.
어.
이야.
오, 저 잠깐만, 여기 오르막이야. 오빠. 예. 예.
예. 드디어 도착했어. გამარჯობა.
말해줘봐.
Hi 테무르. გამარჯობა.
Be careful.
진짜 많다. 우와! 오! 오! 와. 단점은 5층, 6층은 되는데 엘리베이터가 없어.
저 꼭대기층인데. 입주 완료!
시즌방 도착했어. 아, 수고했어.
와, 짐이 어찌나 많은지. 어떻게 열지? 어.
땡겨.
와. 와.
마을이 진짜 예쁘다. 눈 진짜 많이 내렸어, 근데.
이거 방 보고 갔을 때랑 너무 다른데?
와.
겨울이구나. 이거 다 열어볼까?
2층은 올라가면 우리 침실이 이렇게 있어.
근데 여기 조심해야겠다. 술 같은 거 먹다가 떨어지면 죽겠는데?
그러게 난간이 없어.
오. 근데 이 집을 언제 정리했고? 우리만의 화장실. 두두두. 맨발로 들어가네?
이게 우리 화장실이고 여긴 변기.
뭐 변기까지 이렇게. 그리고 이제 여기로 내려가면 공용 공간이자 현관으로 나가는데
집이 대박 높다.
세탁기는 어떻게 쓰지? 다 러시아어라서 읽을 수가 없네.
저기도 아저씨 한 분이 사시고 여기도 아저씨 한 분이 사시고.
여기는 아저씨 한 분이 사시고. 이제 진짜 거실은 밑에 있어. 따라라란 따라라란. 아주 예술적이지? 여기 조각상도 있어.
그래서 여기가 바로 거실입니다.
예, 좋다.
여기 아저씨들이랑도 밥 저녁 같이 먹어도 되겠다.
물도 잘 나와?
전기 인덕션 있고 여기 다 식기구가, 아하, 식기구가 있구나. 이것도 화장실인가? 이건 그냥 거실용 화장실이네. 그리고 이게 거실. 거실에서도 스키장 보이고 여기가 테라스인데 스키장이 보여!
와, 거실에서 스키장이 보여.
와, <laughs> 완전 스키장 앞에 있네, 방이.
그러게 저기 리프트도 있다.
아, 내일부터 열심히 타야겠다. 이렇게 좋은데. 이게 전체가 이제 구다우리 마을인데 여긴 딱 중간 지점인 것 같아.
음, 음,
딱 중간 지점이고 저기가 어퍼 구다우리.
음.
그리고 아까 우리 방에서 보이는 데가 로어 구다우리. 구다우리라서 이게 전체가 구다우리 마을이야. 그래서 스키장이 여기가 구다우리 스키장이고, 그리고 이게 우리 한 달 동안 식량 사온 거 트빌리시에서.
<laughs> 뭐 있냐면 여기에 일단 귤이랑 여기에 뭐 감자, 양파, 사과, 배추, 당근.
사과도 한 20kg 사온 것 같다. 맛있겠다. 스노보드 타고 그러면 장 보러 갈 시간도 별로 없잖아?
어.
그래서 미리 다 사뒀어. 그리고 열심히 타야지.
그 정도로 열심히 탈 거야?
다시 언제 올지 모르는 기회인데. 그리고 냉장고? 우리가 넣어놓은 고추장도 있네. 된장, 냉장고고, 그리고 아직 공사가 안 끝났어. 공사 중이라 좀 우리한테 싸게 내놓으신 것 같다. 저기도 있고 하나 더 있고. 아무튼 여기가 꼭대기층인데 view도 좋고 가격도 나름 합리적이고 그래서 참 좋은 것 같다.
그러니까 이게 여러 곳을 알아봤는데 생각보다 물가가 너무 비쌌어, 다른 집들은. 음,
하루에 1인당 3, 4만 원 달라는 거야.
음. 그니까.
그러면 한 달에 200만 원이 넘잖아.
그니까. 근데 이 집에서는 거의 우리만의 다른 거실도 있고, 침대도 있고, 책상도 있고, 거기서 view도 보이고, 그러니까
그러니까. 그냥 보드 안 타도 그냥 view만으로도 좋은 방 같아. 맞지?
그런 것 같아. 음.
야! 예!